기술의 발전과 발, 방송 플랫폼의 다양화로 네, 누구나 방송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하지만 방송 환경에 법이 못 따라간다는 나, 말이 나오면서 이 방송법 개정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 비슷해 보이는 유튜브와 아프리카 티비로서 이 티비가 서로 다른 범주로 나뉘면서 기준이 모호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유튜브는 NO, 이거 아프리카 티비는 오케이 이란 말이 무슨 의미인 거죠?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가 이번 달 발의를 계획 중인 통합방송법 개정안이 있는데요. 여기서 유튜브를 오티티 범주에다가 제외를 시켰고요. 근데 아프리카TV, 티빙, 푹은 오티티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프리카티비는 유료 방송 사업자인데 유튜브는 인터넷 방송 사업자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인터넷 방송 사업자는 유료 방송 사업자보다 상대적으로 좀 지위가 낮은 대신에 규제에서 훨씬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좀 더 활개를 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얘기죠.
네, 이런, 그러니까 이게 오티티 서비스에 들어가는 게 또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군요.
그렇죠. 아무래도 오티티에 들어가면은 이게 지위가 높아지니까 뭐 인터넷 방송보다는 훨씬 더 좀, 아, 내가 이제 정규 방송이다, 혹은 정식적인 사업자다, 이렇게 좀 자랑할 수 있는 건덕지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규제를 더 많이 받는다는 거는 이 기업 입장에서 그렇게 반길 만한 소식은 아닙니다. 문제는 도대체 아프리카티비와 유튜브의 차이가 뭐길래 둘을 다르게 분류했냐는 건데요. 과방위는 아프리카티비는 별풍선 제도가 있으니까 유료, 유튜브는 별풍선이 없으니까 무료라고 설명을 했는데 뭐 아시겠지만 유튜브에도 슈퍼채팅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사실상 별풍선이랑 다를 게 없는 제도인데 도대체 무슨 차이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이 저희 디지털 티비 방송에서도 지금 디지털 조선 티비 방송에서 지금 슈퍼 채팅, 네, 이게 많이 나왔는데요.
네.
뭐 이름만 다르지 기능은 거의 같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 설명을 좀 더 보자면 이 유튜브는 좀 순수하게 취미를, 취미로 방송을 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좀 수익성을 추구하지 않는 유튜버도 있다.
네.
이러한 이유로 유튜버를, 유튜브를 유료 방송 사업자에서 좀 제외를 했네요.
아, 그것도 좀 이상해요. 보면은 물론 취미로 시작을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긴 합니다. 근데 결국엔 조회수와 구독자가 불어나게 되면은 수익 창출이 되는 구조거든요. 요즘에는 또 유튜브에 유료 구독자 시스템도 따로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구독료를 낼 수도 있고요. 또 유튜브에도 영화 등의 유료 콘텐츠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아프리카티비보다 유료 요소가 많은 게 바로 유튜브인데 어, 유료 방송 사업자가 아니라는 게 좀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 업계에서는 뭐 이미 컨텐츠 시장의 대부분을 점유하고 있는 유튜브가 이 규제에서도 상대적으로 자유로워진다면 좀 형평성 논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다죠.
네, 맞습니다.
네.
유튜브는 이제 아프리카TV, 네이버티비 등 여러 가지 방송 플랫폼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어, 저희가 몇 번 보도를 드렸죠. 유튜브가 정말 압도적으로 일 위입니다. 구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도토리 키재기 수준입니다. 근데 게다가 또 유튜브에는 각종 자극적인 콘텐츠를 비롯해서 낚시성에다가 저작권 위반 콘텐츠들까지 난무하는 말 그대로 무법지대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대로 된 규제를 하지 못한다면 유튜브는 앞으로 더욱더 무법지대로 바뀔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다 보니 이 법이 이를 따라가기 어려운 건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이 어차피 느리게 갈 거 확실하고 납득이 가능한 수준으로 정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상영님, 정부가 규제를 없앤다더니 계속 만들고 있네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규제를 만들어도 좀 합리적으로 어디는 이렇게 좀, 아, 여기는 이게 규제 받을 만했다.
네.
그러면은 뭐 교통 정리가 되는 건데, 이게 기준도 애매하고 현실적으로 이런 건 규제를 하면 안 되는 부분인데 이걸 너무 이렇게 강하게 규제를 해서 사업을 축소시키고 이러는 거는 확실히 좀 어, 미래에 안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음. 네.
뭐 규제 샌드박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방송법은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네.
국내 기업만 압박하는 치졸함. 그리고 공교롭게도 아프리카티비는 국내 기업이고 유튜브는 또 세계 기업이에요.
네. 그니까요. 네. 네.
이게 우리나라 기업 입장에서는 되게 아쉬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아쉽죠. 그럼요. 예.
네, 좀
더군다나 또 유튜브는 지금 뭐 세계 점유율 시장에서 거의 대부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런 강한 어, 공용 기업들에 대해서 좀 책임을 많이 물어줘야 되는데, 아, 네, 엑스 멍청이들, 아, 네, 똥멍청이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뭐 제 의견은 아닙니다. 초아빠님 의견인데요.
네.
저희는 그냥 읽어드릴 뿐이고요. 네, 채팅에 나오는 말인데 어쨌든 아쉬운 건 사실이니까 이런 소리가 안 나오게끔 좀 어, 확실하게 좀 일관된 규제 그리고 합리적인 규제를 해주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